그룹 아이즈원의 재결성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스포츠 경향은 십구일 단독 보도를 통해 씨제이 이엔엠이 지난 오월 아이즈원의 재결성을 목표로 하는 제안을 각 멤버의 소속사에 전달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부분의 소속사들은 긍정적으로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 아이즈원 멤버 소속사들은 아이즈원 활동을 재개하고자 하는 멤버들 의지가 무엇보다 강하다라면서 소속사들 간의 이해관계가 맞아 재결성을 추진하는 방향으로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다만 아직 세부적인 내용들에 대해 의견차가 있고 정리할 부분들이 남아있는 상황이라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습니다. 씨제이 이엔엠 측은 기획사들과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화 중인 것은 맞다라며 결정된 내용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팬들이 진행 중인 펀딩 내용도 잘 알고 있다라면서 만일 아이즈원 재결합이 성사되어 앨범 작업이 진행되더라도 팬 펀딩 금액이 아닌 씨제이 이엔엠이 투자해 진행하는 것으로 계획하고 있다라고 해당 매체에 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엠넷 프로듀스 사십팔을 통해 결성된 프로젝트 그룹인 아이즈원은 한국은 물론 세계 무대에서 큰 사랑을 받았지만 이 년 육 개월간의 활동을 공식 마무리하며 아이즈원은 지난 사월 공식 해체했습니다. 이 팀에는 권은비, 미야와키 사쿠라, 강혜원, 최예나, 이채연, 김채원, 김민주, 야부키 나코, 혼다 히토미, 조유리, 안유진, 장원영 총 열두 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체 직후 한국 멤버들은 각자의 기획사로, 일본 멤버들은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에 아이즈원 팬덤 위즈원은 아이즈원의 재결합을 바라면서 펀딩 프로젝트 평행우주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며 지난 사월 이십일일 모금 개시 이십 분 만에 목표액 십억 원을 돌파하며 현재까지는 약 삼십이억 원의 지원금을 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펀딩에는 참여 인원만 이만 명이 넘었으며 국내 모든 펀딩 플랫폼을 통틀어 진행한 단일 펀딩 중 역대 최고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아이즈원 재결성 펀딩은 오는 팔월까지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아이즈원이 탄생했던 엠넷 음악 프로그램 프로듀스 시리즈는 순위 조작 논란에 휩싸이며 프로그램 연출자인 안준영 피디와 김용범 씨피는 업무방해 및 사기 혐의로 각각 징역 이 년, 징역 일 년 팔 개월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이에 아이즈원도 한 차례 활동을 중단한 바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아이즈원의 결합이 현실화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